반갑습니다.
네.
21회 졸업생 박혜자입니다.
아유, 뒤에 계신 분들이 동기분들이세요?
예.
오, 오늘 우리 동기분들은 또 특별하게 우리 담임 선생님까지 이렇게 학창 시절에 담임 선생님까지 이렇게 모시고. <laughs> 친구분들은 몇 년 만에 만나셨어요?
아, 우리는 해마다 자주 만나고 있습니다.
자주 보세요?
예.
오, 그래. 해마다 볼 때마다 친구들의 느낌이 어때요?
너무 즐겁습니다.
그렇죠. 이 친구들 가운데 학창 시절에 제일 말썽 부렸던 꼴통이 누구예요?
여기.
그럴 줄 알았어요. <laughs> 자, 좋습니다. 마음을 모아서 멋진 노래 부탁드릴게요. 이 미고사 출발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23회 김영수님 준비해주세요. 23회.
네가 있어 행복해. 네가 있어 웃음져. 그대는 내 자기, 그대는 내 사랑. 이 못난 날 위해 희생한 그대, 그대 있어 너무 좋아라. 잘해주마 약속해놓고 잘해주지도 못하고 미안해 고마워 사랑해. 자기 있어 행복해. 미안해 고마워 사랑해. 자기 있어 행복해.
박수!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들어가지 마세요. 예, 들어가지 마시고 좋은 친구들 덕분으로 뒤에 나오신 분들은 보리쌀 하나씩 드릴게요.